비트코인이 약 50일간 이어져온 상승 추세를 이탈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저는 구독자분들에게 정확한 숏 관점을 공유해드렸고 100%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추가 하락에 대한 가능성과 반등 타이밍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전 관점에 대한 복귀 먼저 해보면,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큰 상승 채널 이탈하는 그림이 좀 나왔습니다. 상승 채널 하단 세 번째 이탈 시도였고 117K 저항 돌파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탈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관점대로 이탈 나와주면서 어디까지 빠질 거라고 했죠? 제가 하락 채널 하단 105K 부근까지. 그래서 어제 실시간으로 106.7K 구간에서 절반 익절하고 오늘 오전에 105K 초반에서 전량 익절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이런 실시간 관점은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서 계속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댓글창 링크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관점을 좀 확인해 볼 텐데, 일단 오전에 텔레그램 채널에서는 중요 지지라인까지 이탈이 좀 나와줬기 때문에 단기 반등 관점 안내해드렸습니다. 105K에서 105.5K 구간 롱 포지션 오픈 가능한 자리 안내해드렸고 104K 초반 손절 라인까지 안내를 좀 해드렸어요. 현재 차트를 좀 보자면 텔레그램에서 안내해드렸던 것처럼 105K 하락 채널 하단까지 빠지다가 채널 이탈이 살짝 나왔죠. 그러다 아침에 지지해줬던 104.5K 구간을 찍고 쌍바닥 패턴을 만들면서 지금 반등이 좀 나오던 상황인데, 저는 104K에서 104.5K 구간을 이탈하는 것은 쉽지 않다고 보고 있어요. 이탈하게 되면 어디까지 열려있냐? 신고가 돌파가 나오기 전에 크게 흔들었던 일봉 캔들에서 지지해줬던 이 102K 구간까지 열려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104K 구간은 대략 이 열흘 동안 신고가 돌파를 하기 위해서 힘겹게 이 돌파를 해낸 자리예요. 그리고 길게 이어졌던 상승 채널 패턴을 보시게 되면 다 이 박스권이 있거든요. 박스권 상단에서 지지를 받아요. 그래서 강한 지지 구간이라고 보고 롱 포지션을 진입해 놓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반등은 어디까지 보고 있냐면, 일단 피보나치 618 되돌림 구간이면서 동시에 지속적으로 위에서 지지를 해줬던 107K에서 107.3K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구간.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공유를 해드렸으니까 진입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채널 입장하셔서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지금은 장기 상승 추세에서 확실한 이탈이 좀 나온 상황이에요. 비트가 다시 올라가기 위해서는 일단 이 하락 채널부터 다시 벗어나야 돼요. 오늘 금요일인데 주봉 마감 하기 전까지 다시 하락 채널을 좀 돌파해낸다면 주봉상 양봉 전환을 하는 시점이거든요. 그럼 다시 6월 상승을 좀 기대해 볼 만해요. 하지만 쉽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고, 이대로 주봉 마감한다면 6월부터 조정이 시작될 가능성이 좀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관점에 대해서만 말씀을 좀 드리는 걸로 하고, 한 주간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관점 따라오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립니다. 새로운 관점이 좀 보이거나 특별한 이슈가 있다면 다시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5월 한 달간 굉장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